운전 중 앞이 보이지 않거나 길을 잘 못 찾는 경우가 많았던 적 있으신가요? 특히 장거리 운전 시에는 내비게이션을 자주 확인해야 해서 주행이 불편해지곤 했습니다. 이런 반복되는 상황에서 스트레스가 쌓이면 운전의 즐거움이 사라지곤 하죠. 더욱이 속도나 연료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지 못하면 안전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것이 아이카 차량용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제품은 차량의 OBD 포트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설치가 간편합니다. 고속도로에서 주행 시 실시간 속도를 도로 위에 투사해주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의 시선을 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인성이 뛰어난 디스플레이는 주간에도 선명하게 정보를 전달해줘 운전 중 편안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부터는 주행 중에 속도에 대한 불안함이 사라졌고 운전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아울러 다른 차량 정보를 함께 확인할 수 있어 상황에 맞는 운전이 가능해졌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아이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평균 4.5점의 평점을 기록하며 954개의 리뷰가 달려있어 성능에 대한 신뢰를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제는 필수 아이템이라며 재구매를 고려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리뷰들은 이 제품이 차량 운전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안전한 선택임을 알려줍니다. 운전 중 불편함을 경험하셨던 분이라면 이제 아이카 차량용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스마트한 주행을 시작해보세요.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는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